저는 올해 일흔을 바라보는 전직 형사입니다. 제 삶은 이미 은퇴 후 평범한 노인의 일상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 제 손주의 그림일기 한 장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작은 종이 한 장이 제 사위를 감옥에 보내는 결정적 증거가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사건은 아주 사소한 순간에서 시작됐습니다. 손주가 유치원에서 가져온 그림일기를 보여주는데 그 속에 그려진 그림은 제 가슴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보통은 해님, 나무, 가족이 손을 잡고 있는 따뜻한 풍경을 그리곤 했는데 이번 그림은 달랐습니다. 어두운 방, 울고 있는 아이, 그리고 무섭게 화를 내는 어른의 모습. 그 어른의 특징은 너무도 명확했습니다. 제 사위였습니다. 형사로 평생을 살아온 저는 그림 속 선 하나, 색감 하나에도 의미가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직감이 소름처럼 올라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다. 분명 실제로 겪은 일을 그린 거다. 그 순간부터 저는 더 이상 단순한 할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본능적으로 증거를 찾고 진실을 밝혀내려는 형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손주의 눈물, 그림에 담긴 공포의 표정이 제 마음을 무너뜨렸고 동시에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십니까? 아이의 그림일기 한 장이 가정 안에 숨겨진 진실을 드러내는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저는 그날 이후 제 인생의 가장 무거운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가족과 정의 사이에서 과연 어디에 서야 하는가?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손주의 그림일기에서 시작해 사위를 감옥에 보내기까지의 모든 과정입니다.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 의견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림일기를 들고 아내 몰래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서부터 모든 의심이 현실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서재 문을 잠그고 그림일기를 책상 위에 펼쳐놓았습니다. 형사 시절 수많은 사건 현장에서 보고 느꼈던 제 직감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아이가 그린 단순한 그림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 구체적이고 반복되는 패턴이 있었습니다. 한쪽 구석에는 울고 있는 작은 아이, 그리고 그 앞에서 손을 치켜든 남자의 모습이 매번 그려져 있었습니다. 아이는 눈물이 가득한 얼굴로 무릎을 감싸 안고 있었고 남자의 얼굴은 붉은색으로 덧칠돼 있었습니다.
보통 아이들은 가족을 환하게 웃으며 표현하는데 제 손주는 왜 이렇게 어둡고 무서운 장면만 그린 걸까요? 저는 연필로 표시하며 그림 속 세부 묘사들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방 안에 있는 가구, 창문이 닫혀 있는 모습, 그리고 손주의 얼굴 주변에만 진한 파란색이 덧칠된 부분. 이는 단순히 아이의 상상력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로부터 지속적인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였죠. 제 머릿속에는 수많은 기억이 스쳐갔습니다. 현직 시절 아동 학대 사건을 맡을 때마다 부모나 가족은 늘 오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그림과 말 속에는 결코 숨길 수 없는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그림일기는 법정에서도 중요한 증거로 쓰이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그림 속 붉은 얼굴의 남자는 누구일까요? 안타깝게도 제 직감은 단 하나의 인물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바로 제 사위였습니다. 평소 그는 점잖고 성실해 보이는 사람이었지만 술에 취하면 다혈질적인 면을 드러내곤 했습니다. 손주가 그린 무서운 얼굴, 그리고 아이의 공포심은 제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사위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가족에게 잘해주는 듯 했지만 작은 일에도 언성을 높이고 아이를 무섭게 몰아세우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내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제 눈에는 모든 것이 증거로 보였습니다. 이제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손주의 그림일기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로 겪은 두려움과 고통을 담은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는 방관할 수 없다고. 며칠 뒤 저는 의도적으로 손주와 단둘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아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건네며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우리 손주, 요즘 그림일기 잘 그리고 있네. 그런데 할아버지가 하나 궁금한 게 있어. 혹시 집에서 무서운 일이 있었어? 처음엔 고개를 젓던 아이가 곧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아빠가 화내면 방에 가둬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림 속 어두운 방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었던 겁니다. 아이는 말끝마다 눈치를 보며 혹시라도 이 이야기가 아빠 귀에 들어갈까 두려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아이의 손을 꼭 잡으며 다독였습니다. 괜찮아. 할아버지가 지켜줄게. 아무한테도 혼나지 않게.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와 잠들지 못했습니다. 눈을 감으면 아이의 떨리는 목소리와 눈물이 떠올랐습니다. 형사 시절 수많은 아동학대 사건에서 봤던 아이들의 모습과 너무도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제 가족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사위는 평소 가정적인 가장으로 보였습니다. 회사 사람들 앞에서는 유머도 곧잘하고 이웃들과도 원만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말과 그림이 모두 사실이라면 그가 두 얼굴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오래 고민 끝에 증거를 모으기로 했습니다. 손주의 그림일기와 대화 내용을 기록하며 혹시 있을 만일의 상황을 대비했습니다. 정의를 위해 살아온 형사 출신으로서 이번만큼은 결코 눈을 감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내와 딸이었습니다. 제가 가진 의심을 털어놓으면 과연 믿어줄까요? 아니면 쓸데없는 걱정이라며 저를 몰아붙일까요? 가족과의 갈등이 두려웠지만 손주의 공포에 찬 눈빛이 저를 다시 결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선택의 순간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그날은 주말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 저녁을 먹던 자리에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위는 술을 조금 마신 상태였고 평소보다 말수가 줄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손주가 숟가락을 떨어뜨리는 작은 실수를 하자 사위의 표정이 돌변했습니다. 몇 번을 말했어. 제대로 하라고 했잖아. 순식간에 커다란 손이 아이의 팔목을 거칠게 잡아챘습니다. 아이는 아파서 울음을 터뜨렸고 온 식탁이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사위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애한테 손을 대다니. 그러나 사위는 제 눈을 똑바로 노려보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어른이 훈육 좀 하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제 자식인데 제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 순간 제 아내와 딸도 경악한 표정으로 사위를 바라봤습니다. 손주가 그토록 두려워하던 장면이 우리 눈앞에서 그대로 펼쳐진 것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형사 시절 쌓아온 제 본능이 외쳤습니다. 이건 훈육이 아니라 폭력이야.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내가 똑똑히 봤다. 사위는 잠시 제압당한 듯 고개를 돌렸지만 여전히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제 뒤에 숨어 울고 있었고 그 모습은 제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모든 걸 기록했습니다. 아이가 그린 그림, 공원에서의 대화, 그리고 저녁 식탁에서 벌어진 폭력 장면까지 더 이상 의심이 아닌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족에게 이 사실을 드러내는 순간 우리 집안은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이 생길 게 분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진실을 외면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손주의 삶이 달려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다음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이가 제 방으로 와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낸 겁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재에서 전날 기록한 메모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이 살짝 열리더니 손주가 조심스럽게 들어왔습니다. 작은 손에는 아직도 상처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아이는 잠시 머뭇거리다 제 옆에 다가와 마치 큰 결심을 한 듯 입을 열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사실 너무 무서워요. 아빠가 화내면 문을 잠그고 저를 방에 가둬요. 밥도 안 주고 엄마가 몰래 열어줄 때까지 그냥 울면서 기다려야 해요. 아이의 떨리는 목소리에 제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눈앞이 흐려지고 손끝이 떨렸습니다. 형사 시절 수많은 진술을 들었지만 그 어떤 사건보다도 제게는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기록이 아닌 제 손주의 삶이었으니까요. 저는 아이의 어깨를 꼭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 할아버지가 내 편이야. 절대로 너 혼자 두지 않을 거야. 아이의 고백은 단순한 오해가 아님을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이미 손주의 그림일기, 그리고 식탁에서의 폭력까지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입을 통해 직접 들은 이 말은 결정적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긴 고민에 빠졌습니다. 경찰에 신고한다면 사위는 곧바로 조사받고 결국 법정에 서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딸의 가정은 무너지고 아내 역시 큰 상처를 입을 게 분명했습니다. 가족을 지키고 싶었던 제 마음과 손주를 보호해야 한다는 의무감이 치열하게 충돌했습니다. 그러나 끝내 저를 움직인 건 손주의 눈물이었습니다. 형사로 살아온 지난 세월 동안 저는 늘 약자의 편에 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도 예외일 수는 없었습니다. 비록 그 상대가 제 사위라 해도 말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본격적으로 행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저는 형사로서의 본능을 되살렸습니다. 증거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위가 아무리 잘못을 했더라도 확실한 증거가 없다면 그를 법정에 세울 수 없었습니다. 먼저 손주의 그림일기를 모두 모아 날짜별로 정리했습니다. 한 장, 두 장 시간이 지날수록 반복되는 폭력의 흔적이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저는 그 그림들 하나하나에 메모를 달며 사건의 흐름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이의 진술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직접 녹음을 할 수는 없었지만 아이와의 대화 내용을 빠짐없이 일기에 적어두었습니다. 아빠가 화나면 방에 가둔다, 밥을 주지 않는다 같은 구체적인 표현은 법적으로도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눈으로 직접 확인한 장면까지 포함시켰습니다. 식탁에서 아이의 팔목을 거칠게 잡아챈 사위의 행동, 그때 주변 가족들이 충격을 받은 반응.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정폭력 사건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증거가 하나둘 모일수록 제 마음은 무거워졌습니다. 사위를 지켜봐야 할 아버지의 입장과 정의를 세워야 하는 형사의 양심이 끝없이 부딪혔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손주의 눈물 어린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이 아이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나는 평생 후회하게 될 것이다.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오랜 동료였던 경찰서 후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 이철환이다. 은퇴한 지 오래됐지만 지금 당장 내 도움이 필요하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놀람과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손주의 그림일기와 기록들을 모두 들고 경찰서를 찾기로 했습니다. 저는 손주의 그림일기와 기록을 서류 가방에 넣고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은퇴 후 다시 이곳을 찾는다는 게 이렇게 무거운 발걸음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예전 동료들이 놀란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형님, 무슨 일이십니까? 오랜만에 뵙네요. 저를 맞이한 후배 형사의 표정에는 반가움과 동시에 걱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자리에 앉아 서류 가방을 열었습니다. 이건 내 손주의 그림일기다. 그냥 아이의 낙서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나는 다르게 본다.
아동학대의 분명한 증거다. 가해자는 내 사위다. 순간 방안이 고요해졌습니다. 후배 형사는 조심스럽게 그림들을 넘기며 살펴봤습니다. 붉은 얼굴로 그려진 남자, 닫힌 방, 울고 있는 아이. 하나하나가 심상치 않은 증거였습니다. 그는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형님 말씀이 맞습니다. 이 정도면 수사 개시 사안이 확실합니다. 그렇게 사건은 공식 접수되었고 곧바로 조사팀이 꾸려졌습니다. 저는 참고인 자격으로 진술을 했습니다. 손주가 직접 했던 고백, 제가 목격한 폭력 장면, 그리고 가족들의 반응까지 빠짐없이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정말 이 길이 맞는 걸까? 딸은 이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피를 나눈 가족을 법정에 세우는 일이기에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 경찰은 조심스럽게 사위에 대한 내사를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술집을 드나드는 모습, 아이에게 소리를 지르는 이웃들의 목격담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며칠 뒤 저녁, 경찰은 드디어 움직였습니다. 사전 내사를 통해 확보한 증거와 증언은 충분했습니다. 저는 거실에 앉아 손주와 함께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갑작스레 문 밖에서 낯익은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똑똑, 경찰입니다. 문 좀 열어주십시오. 문이 열리자 경찰관들이 집 안으로 들어왔고 사위는 순간 굳어버린 얼굴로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상황을 직감한 딸은 당황한 듯 사위의 손을 붙잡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경찰은 침착하게 체포영장을 제시했습니다. 김수창 씨 아동학대 혐의로 체포합니다. 순식간에 집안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딸은 눈물을 터뜨리며 울부짖었고 아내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손주는 제 뒤에 숨어 두려움과 안도감이 뒤섞인 눈빛으로 아빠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사위는 마지막까지 억울하다며 소리쳤습니다. 오해예요. 그냥 훈육한 것뿐입니다. 아버님, 왜 이런 짓을 하십니까? 그 외침에 제 가슴도 갈라지는 듯 아팠습니다. 하지만 저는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훈육이라 부르며 아이에게 상처를 남겼지. 그건 결코 사랑이 아니다. 결국 사위는 수갑이 채워진 채 경찰차에 오르며 연행되었습니다. 그 순간 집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드리웠습니다. 가족은 충격에 빠져 말을 잃었고 오직 손주만이 제 손을 꼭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안 공기는 무겁고 싸늘했습니다. 딸은 방 안에서 흐느끼며 울었고 아내는 깊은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저는 그 모든 비난과 원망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옳은 일을 했다. 비록 가족이 무너질지라도 손주의 삶은 지켜야 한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시련은 법정에서 그리고 가족 간의 갈등 속에서 찾아왔습니다. 사위가 연행된 지 한 달 뒤 결국 재판이 열렸습니다. 법정에 서 있는 그의 모습은 더 이상 제 사위가 아닌 피고인의 얼굴이었습니다. 딸은 증인석에 앉아 눈물을 흘리며 진술했고 아내는 방청석에서 고개를 숙인 채 울먹였습니다. 검찰 측은 손주의 그림일기와 저의 진술, 그리고 이웃들의 증언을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그림 속 반복되는 어두운 방과 붉은 얼굴, 그리고 손주의 직접적인 고백은 너무도 구체적이었습니다. 방청석에 앉아있던 저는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위는 끝까지 억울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단지 아이가 버릇 없을까봐 가르친 것뿐입니다. 훈육이 죄가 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판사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훈육과 학대는 다릅니다. 아이에게 신체적 정신적 공포를 준 행위는 명백히 범죄입니다. 순간 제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한때 가족이었던 사위가 법의 심판을 받는 모습을 지켜보며 제 마음속에서도 끝없는 갈등이 솟구쳤습니다. 내가 정말 잘한 걸까? 가족을 무너뜨린 건 아닐까? 그러나 곧 손주가 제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할아버지, 고마워요. 그 작은 목소리에 모든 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비록 가족의 원망을 등에 짊어지게 되었지만 최소한 제 손주만큼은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재판은 결국 사위에게 실형을 선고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법정 안은 무겁게 가라앉았고 딸은 흐느끼며 쓰러지듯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내 역시 눈물을 흘리며 제 옆에 기대어 속삭였습니다.
이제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 물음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손주의 미래를 위해 이 선택은 반드시 필요했음을 스스로 되뇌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재판이 끝난 뒤 저는 손주를 안심시키기 위해 마지막으로 꼭 전해야 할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재판이 끝난 뒤 집으로 돌아온 저는 손주를 품에 꼭 안았습니다. 아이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않았습니다. 대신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괜찮죠, 할아버지? 저는 그 말에 목이 메어 한동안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랜 형사 생활을 하며 수많은 범죄를 다뤘지만 이번만큼 제 가슴을 무겁게 짓누른 사건은 없었습니다. 가해자는 제 사위, 피해자는 제 손주 이보다 더 잔인한 아이러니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였습니다. 아이의 작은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았다면 손주의 삶은 영원히 상처로 남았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림일기 한 장이 세상에 진실을 드러냈고 결국 법은 정의를 세웠습니다. 물론 가족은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딸은 오랫동안 눈물을 흘렸고 아내 역시 제 선택을 이해하는 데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두가 알게 될 겁니다. 진실을 밝히는 일이야말로 손주를 지키는 가장 큰 사랑이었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비슷한 신호를 본 적 없으신가요? 아이의 그림, 말투, 작은 행동 하나가 위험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결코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십시오. 무심코 지나친 순간이 평생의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한 이야기는 단순한 사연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경고입니다. 아이들의 목소리는 때로 가장 작지만 동시에 가장 진실합니다. 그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만 합니다. 저는 제 손주에게 한 약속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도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댓글로 함께 마음을 나눠주십시오. 그것이 또 다른 아이를 지켜낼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손주의 그림일기 보고 사위를 감옥에 보낸 형사 출신 할아버지의 이야기였습니다.